안돼.
정전이 정말 싫다. 우리는 제재.
뭐야? 왜? 네가 이겼는데?
패드립 개갈기네 제트제트제트.
아니, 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
해커래? 나 코딩 왕일 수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델람의 영광. 말하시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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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영광 전투가 기다린다. 잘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또 공을 뽑아야겠는데?
보어잘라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믿음 앞에 두려움은 없다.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한 명령을 내려라.
우리가 전진할 곳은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우리가 전 말하시오, 집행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분광택 현재 사기나그 바 반드
명령을 내려라.
사 반드시 복수하리라.
델람의 영광을.
카스 아라샤
잘 보고 소환해 주시면 안 돼요?
우리가 나자카 미나 예언자는 보고 있다. 아이어를 시작.
위상 수정
때를 놓쳐 미래가 궁금.
사
운명의 실이 모습을 드러내.
연구 완료.
현 아이
때를 미래가 궁금.
오케이.
적과 마주쳤다.
이 징조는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어떤 걸?
반 현 사기나그
이 징조는 엔나르디니 라자가 미래가 궁.
위상 반드시 복수하리라.
이 때를 놓
나 여기 어둠 속에
미래 운명의 실이 모습을 드러내.
위상
이 어떤 걸 보고 싶? 조화롭게. 이 징조는 엔나르디니 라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이어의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엔나르디니 라자가
이로
때를 놓쳐서 때를 놓 전.
내 능력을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연구 끝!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어둠 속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과 마주쳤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우리는
거긴 아니죠.
원하는
소환해주시면 안 돼요?
원하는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원시 내 능력을 원하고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때를 진 엔나루비 어떤 엔 시작 때를 놓쳐선 안 돼.
나는 원시 나는 우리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 나는 우리는 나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말을 우리는
좆됐네. 멀티도 못 깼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 간만에 올인 쳐봤더니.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 나는 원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원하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현명한 선택이군. 나는 원식이 우리는 공원은 공, 나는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우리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이거 느낌 좋다.
어? 지고 있는데?
연구 완료.
원하는 말을 말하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공원은 나는 원, 나는 공허는 원하는 말을 말하. 나는
오린 시사 내 목숨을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정의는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나는 원식의 목.
광물을 다 썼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거신님 분열게임 폭풍홍.
광물 대출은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원하는 우리는 공허는 원, 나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원하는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나는 네, 나는 우리 나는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안에 배치하세요.
내 목숨을 아이어에
심판의 시간.
멀티 따란다라고 캐논 안 짓고 멀티 늘리는 거임.
원하는 말을 말하라. 멸원 우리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내 나는 원하는 나는 어둠에
거긴 소환 못해요.
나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능력 나는 원 나는 원식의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원 우리
우리는 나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공 나는 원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에잉, 좋네.
우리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나는 우리는 내 공 적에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원하는 말을 말 우리는 원하는 말 우리는 공허는 차가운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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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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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적에게 우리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또 나, 나는 나는
안돼.
정전이 정말 싫다.
우리는.
제재!
뭐야?